어, 이, 이맹국은 그 저번에 그 토요일 날 이십 일 날 그 이렇게 토요일 날 예약을 하시고 이렇게 부산에서 올라오신 분인데요. 어, 자그마치 기문둔갑을 거의 삼십 년 동안 공부를 했다 그래요. 어, 삼십 년인가? 하여튼 뭐 삼십 년 정도 굉장히 오래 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했거든요. 예. 하여튼 이십 년이니까 삼십 년, 삼십 년 했다고 말한 것 같아요. 이렇게 오랫동안 하시고 또 이렇게 서울, 우리나라에서 서울 기문둔갑 책을 쓰고 뭐, 뭐 무슨 제자 제자 막, 막, 막 내려오잖아요. 어떤 단체에. 그런 분한테도 배우기도 하고 동영상도 사고 부산에서도 사고 이런 거 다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가지고 오셨는데 이분이 그렇게 배워도 이제껏 배워도 하나도 제대로 못 써먹는다는 거예요. 이분이 동영상을 보고 제 유튜브를 봤는지 보고 이래 왔기 때문에 아마 이걸 또 그대로 볼 겁니다. 제 동영상도 볼, 볼, 볼 건데, 에, 이분이 저한테 말씀을 하시기를, 에, 연세가 많, 많거든요. 어, 사십육 년생이니까, 어, 올해가 칠십사 세입니다. 그래서 열정이 대단하시죠. 공부에 대해서. 그런데 이분이 에, 구월 음력으로 십 일 자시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혹시 자시일 때는 만약에 그분들이 부모, 자시는 밤에 열한 시 삼십 분이 넘으면 자시가 되는데 간혹 열두 시 넘어야 자시가 된다고 알고 있는 어르신분들도 많이 계셔요. 어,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십일월 자시도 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두 개 다 끄잡아내 가지고 봤어요. 다 봄, 자 보면 동처가 요래 돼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사주는 수생의 거왕의 세가 아주 왕합니다. 왕하고 일간도 여기 재성으로 있음으로써 해가지고 다 제가 이렇게 말은 가려서 말을 하겠지만 사주가 재물이 많다는 것은 분명히 탁 나와요. 재물이 많고 학문에 관심에서도 크게 있긴 있지만 크게 두드러지는 그런 것도 아니고요. 또 재물이 있는데 사실상에 재물이 없다고 가난하게 산다고 그랬거든요. 자, 이것이 말이 안 되죠. 그러면 기존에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시고 서울에서 강의를 하고 책을 쓰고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런 박사님들, 그런 분들 왜 이런, 이 정도 못 찾아냈는가 제가, 그래 제가 이제 찾는 걸 말씀드리, 드려보면 이해가 갈 건데, 학문은 논리거든. 수학과 같이 논리적으로 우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탁탁 맞아 들어가야 되거든. 톱니가 한번 바퀴처럼요. 자, 그래서 혹시나 십일월 자신가도 봤어요.
자, 이렇게 이제 동처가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쇠가 아주 태왕해요. 쇠와 태왕하다는 것은 비록 이 겁재가 있다 하더라도 재물적으로는 가난하면 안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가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살아오신 걸 몇 가지를 물으니까 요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이렇게 보게 되면 한 가지를 가지고는 안 돼요. 오늘도, 어, 오늘도 어떤 사주를 보는데 어, 한 가지 시가 틀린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그 나이에 결혼을 할 수 있게 나오고 그 달도 같이 나왔거든요. 다른 부분에서 완전히 아니기 때문에 결정이 나는데, 보통은 어, 직장이라든지 더하고 나오고 뭐 등등 하나의 일이 아니고 한 두 가지 정도, 두 가지 정도 몇 살, 몇 살, 몇 월달, 아, 요런 거 갖다가 한 두 가지 정도는 분명히 알아야지만 시를 찾는데 분명하게 가릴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우연일치로 다 되는 경우도 흔히 있, 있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먼저 딱 짚어보게 되면요. 자, 원국 비기를 공부하신 분도 계시고, 어, 그냥 이렇게 기초 동영상, 기본 동영상을 공부하신 분도 계시고, 어, 뭐 신수비기까지 공부한 분도 계시는데, 예, 그분들이 보고 이거 한번 보세요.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공부하신 분은 대부분 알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어, 그런데 보게 되면, 어, 먼저 서른세 살에 결혼을 했거든요. 자, 서른세 살에 결혼했으면 먼저 대운에서, 이 대운에서 결혼을 할 수 있는 소지적인 요인이 있어야 돼요. 첫째. 자, 그거는 여기는 좀 있거든요. 여기에서는요. 아까 간, 부자, 가난하다 했는데 부자니까 이거는 원칙은 아니지, 아니지만, 대운에서 한번 들어가 보면, 대운에서는 결혼을 할 수 있는 소지가 아주 미약하게 있어요. 이거 가지고 결혼한다고 볼 수 없거든, 이 나이는요. 더군다나 나이를 보게 되면 서른세 살의 나이를 보게 돼도 그러하고요. <coughs> 달도 또 짚어보면요. 이 음력 칠월 달에 결혼했다고 물음표 했지만 틀림없다고 대물어 가지고 그걸 확인했어요. 어, 그리고 분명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런 게 달도 안 맞아요. 그런 게 에, 다른 기문하는 사람은 운명국을 아예 못 보기 때문에 이걸 봐야 되거든요. 들어가 보게 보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 봐도 안 맞아 들어가요. 나중에 신수 들어가서 또 확인을 시켜 드릴 테니까, 먼저 원명국이 그러면 시월, 시월 자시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원국 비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고, 대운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고, 신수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데, 신수는 좀 이따가 제가 들어가 해놨거든요. 한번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자시거든요.
혹시 그러면 십일 자식 아닌가 이렇게 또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서른세 살에 부자라 했는데 가난하게 사니까 이어도 아니죠. 어, 부자가 아니라 말입니다. 이 부, 이런 사주는 대부분 재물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이어는 재물을 아주 많이 갖고 있는 사주가 돼야 되고요. 이 정도 돼도 재물을 많이 갖고 어느 정도는 있는 사주가 됩니다. 어, 그리고 서른세 살에 결혼을 이제 여기는 이 대운에는 어, 결혼을 할 수는 있습니다. 대운에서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나에서도 어, 가능합니다. 그런데 달에서 보게 되면요, 전혀 아니라는 것이 완벽하게 정반대에 놓습니다. 달에서. 그래서 이것도 여기서도 안 나오죠. 신수 들어가서 또 확인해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삼십삼 세가 어, 혹시나 싶어 가지고 사람이 그럴 수 있잖아요. 옛날 분들이 호롱불 밑에서 자신이 무엇이나 시간이 자명종도 많이 틀리거든요. 우리 모친도 제보고 열두 시에 태어났다 했는데 밤에 밤에 제가 명리할 때는 이걸 못 찾았어요. 기문하고 밤 아홉 시라는 걸 찾았거든요. 정확하게요. 어, 그 맨출에 이렇게 옛날 사람들은 많이 몰라요. 어, 호롱불 밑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잘 몰라요. 자, 사십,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여기 십일로 해시를 본단 말입니다. 자시가 아니고, 어, 해시는 밤 열한 시 삼십 분 전까지가 일반적으로 보면 돼요. 자, 보게 되면 여기 서른세 살이죠. 그러면 서른둘에서 서른세 살에 대운에서 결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완벽하게 나와요. 도궁의 육합, 이거, 이거, 이것만 아니라 완벽하게 공부하면, 공부한 사람들은 다 알 수가 있어요. 아, 이 대운에 결혼할 수가 있겠구나. 틀림없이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세도 너무도 완벽, 이적금 요 세 개 중에서 반 중에서 너무도 완벽하게 삼십삼 세가 결혼이 나오고요. 음력 칠월 달도 완벽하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는, 여기서 이래, 이래서 봐가지고는 게임 아웃 됐어요. 이미. 이미 이 시라는 것이 완벽하게 됐거든요. 물론 칠십삼 세에 음력 십이월 직장 나온 거하고 십팔 세, 십구 세 부친 죽은 거 돌아가신 거 이런 것도 다 나옵니다. 찾아보면. 그거 다 설명하려고 하면 길기 때문에 줄이고요. 이제 신수에서 들어가 보자고요. 자, 신수에서 이제 세 가지가 이제 여기서 이제 보자고요. 신수에서 음력 칠월 달에 결혼했으면 이달에 결혼한 거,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먼저 달을 보기 전에 이 동처, 색깔이 동처거든요. 동처에서 결혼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먼저 찾아야 되거든요. 아, 이 해는 결혼을 할 수 있다 없다. 이걸 먼저 찾아야 되거든요. 그게 앞서, 앞서, 앞선 순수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걸 딱 보게 되면 이 사주는 금년에 결혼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 탁 나와요. 명확하게 나와요.
요 설명 한 개 드릴게요. 어, 설명을, 이 재성이, 에, 재성이 말입니다. 이 설명을 안 드릴 수도 없고, 예, 재성이 충대가 있으면 이렇게 안 좋아요. 태약해요. 어, 성왕이라 어, 월령을 봐야 되니까요. 어, 태약하지는 않네요. 어, 쇠가 이제 보게 되면 어느 정도 쇠에서는 결혼 문제가 크게 없지만도 쇠에서도 결혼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재성이 동처가 이거 아닙니까? 그죠? 예, 일간은 나를 극을 하고 있어요. 또 문서를 극하고 있어요. 결혼하려고 하면 집도 사야 되죠. 집을 어떤지 구하든지 하든지 집도 안 되죠. 문서도, 문서도 못 잡죠. 결혼하려고 하면 혼인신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것도 안 되는 거죠. 또 일간은 재성이 여자가 나를 극하는데 이는 말썽 많은 결혼이고 파혼되는 결혼이에요. 결혼될 수 없다는 게 확인됐죠. 자, 이 달도 기존에 보게 되면요, 결혼을 할 수가 없는 달로 나옵니다. 아, 설명을 다 드리는 그런데, 그래서 이 해도 원명국과 대운과 신수에서도 결혼을 할 수 없다는 게 나옵니다. 아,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이걸 이제 요걸 요 신수를 볼 것 같으면, 자, 이 신수에서는 쇠가 가정궁이거든. 육합과 도궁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할 수가 있어요. 어, 요 하나를 보게 되면요. 그런데 결혼은 혼자 합니까? 반드시 재성을 봐야 되거든요. 재성이 동하지 않았어요. 색깔 안에 안 들어갔어요. 그러면 인연이 없죠. 두 번째 화금상정대가 또 인연이 없어요. 세 번째는 빌공자 망할 망자 또 없어요. 또 한 개 더 보게 되면 두문 화해가 있으면 절대 또 안 돼요. 지금 몇 가지를 보더라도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신수가 못 됩니다. 그리고 어, 음력으로 이달에 했잖아요. 이달에도 결혼하는 달이 아니에요. 예. 결혼하는 달이 절대 될, 절대 될 수가 없어. 나오지가 않아요. 어, 그런 것은 그, 이 운곡 기문의 학문의 그 노하우이기 때문에 말할 수는 없어도 공부한 사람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보게 되면요. 어, 이제 서른세 살 여기 해시를 보게 되면요. 아, 요, 나이로, 나이로 들어가 봐야 되겠죠. 서른세 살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 동처죠. 쇠가 왕해요. 거왕하고 성, 쇠가 왕합니다. 그리고 중궁의 여자가 이렇게 왕성하게 있어요. 왕성하게. 예, 왕성하게 있다는 이유를 잘 모를 겁니다. 기존 기문학은. 어, 그래서 금년에 결혼을 확실하게 틀림없이 한다 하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어요. 칠십팔 년도. 그러면 결혼, 이 세 개 중에서도 신수만 보더라도 완벽하게 한다 하는 게 여기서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달 아닙니까? 쇠가 왕하죠. 여기에서도 완벽하게 결혼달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어, 누가 봐도 어, 공부를 한 사람은 완벽하게 해시라는 것이 나오는데, 제가 안타까운 것은 기존에 이분이 삼십 년 동안 오랫동안 연세도 많고 공부를 하고 오만 책을, 책이란 책은 기문책을 다 사고 그렇게 하셨는데도 기존에 기문둔갑 하시는 분들에게 누누이 말하잖아요. 책도 쓰고 어, 심지어 티비도 나오고 방송국에도 나오고 예, 강의도 하시고 또 철학 박사라는 박사 논문 써가지고 이렇게 그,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박사 그거요. 솔직히 말하면요. 논문 써가 하면 되잖아요. 예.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왜 다 상담하는데 이런 시 하나 못 찾는다는 거죠. 시도 못 찾으면서 어떻게 상담을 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이런 것을 이라면 이런 학문은 가르치지도 말고 넉넉하잖아요. 강의도 하지 마시고 책도 내지 마시고 상담도 하지 마시라고. 사람 인생 조지는 거예요. 젊은 친구들 한창 어, 공무원 팔자가 아닌데 공무원 팔자 해가지고 공무원 그 엄청나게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정반대의 직업을 말해버린다고요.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요. 제 말에 대해서, 지금 이 말에 대해서 이의가 있으면요, 공개적으로 기자들을 불러가지고요, 토론을 합시다 해가지고 제가, 제가 제 말이 이론이 논리가 틀리면 제 문 닫죠. 안 해요. 그리고 만일에 기존의 기문둔갑이 틀리면 기존 기문하는 사람 문 닫으십시오. 책도 다 회수하시고 하지 마시라고요. 요런 조건에 딱 하면요, 저는 얼마든지 응합니다. 예. 알지도 모르는 사람들 앞에 막 앉혀놨고 그 사람들 압니까? 기문은 모르죠. 모르는 가운데 열변 토변하면 많이 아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그 논리 비슷한 거는 있죠. 비슷한 거는 성격이라든지 대충은 나와요. 대운 뭐 좋고 안 좋고 그거는 나오는데 이 핵심적인 이런 그런 부분에서는 예, 기존의 기문에서는 절대로 그 신수를 제대로 볼 수도 없고 이 찾, 찾을 수가 없다고요. 논리가 틀리기 때문에. 대충은 나오죠. 성격이라든지 이래보나 저래보나 다 걸려들어요. 대충 대운도 보고 걸려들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지금 운곡 기문을 하신 분들 무조건 저한테 배웠다고 저를 옹할 이유가 없잖아요. 학문적 논리가 맞기 때문에 인정하고 저한테 공부를 배우고 거금을 주고 돈 배우는 거 아닙니까? 공부를 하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 보면 어디에서 그래 놓았냐고 여기 있잖아. 여기요. 여기 지금 이런 것들이 한 살펴보시면 여기에서는 절대 안 나와요. 여기에서도 그렇고요.
신수도 들어가 보시고요. 반드시 여기 돼야지만도 해시가 돼야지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오늘요. 선생님, 제가 보니까 연세가 많으니까 어, 선생님께서 말씀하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닙니다. 해시라고 말했는데 믿든지 말든지 예, 분명하게 저는 틀림없이 백 퍼센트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시가 확신이 없을 때는 한 팔, 구십 퍼센트 이렇게 아직 확실히 안 찾을 때는 그래요. 백 퍼센트 갈 때는 예외가 없어요. 이거는요. 제, 제가 스스로 알거든요. 그래서 이 계통에 역학계통에 사기꾼들이 참 많이 있고 거짓꾼들이 많이 있어요. 좀에 배워가지고 두리뭉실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조회수가 뭐 구독수 이런 거, 저는 이런 거 그런 거 자체를 몰라요. 뭐 구독을 하든지 누르든지 이런 거 뭐가 필요하느냐, 뭐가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어 나중에는 알았지만 구독을 많이 하면 뭐 돈도 올라가고 그런다 합시다. 뭐 근데 이걸 이걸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학문이 틀린 학문을 가지고 또 하다 보면 그런 거는 가끔 놓칠 수가 있어요. 아무리 그 유명한 똑똑한 대학교를 나와도 그 어, 타고난 어떤 재능을 가진 그 학생들도 수학 보면 놓칠 수가 있잖아요. 가끔 아는 것도 놓칠 수가 있는데 찾아보면 그 논리가 아, 이게 잘못됐구나 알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 기문학이라는 것은 논리, 완전한 논리예요. 논리. 예, 수학적인 논리거든요. 그것도 모르면서 어떻게 강의하고 그러냐고요. 제 말에 자존심이 상하지 않습니까? 기존에 기문하시는 분들? 그러면 따지야죠. 오셔가지고 따지든지 아니면 그 학문을 하지 말든지요. 접든지 하셔야죠. 안개 못 들은 척하고 묵게 살기 위해서 계속 그렇게 하실 건가요? 저 같으면 이 학문 안 해요. 그 정도 안 맞으면요. 예. 그리고 제가 혹시나 틀리다고 안 맞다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요, 시가 틀린 경우가 한 개도 안 맞다 이런 사람 있을 수가 없어요. 시가 틀리거나 뭐가 제가 혹시나 뭐 놓칠 수도 있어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간혹 놓칠 수도 있어요. 그럼 다시 보게 되면 찾아요. 분명히 찾을 수 있어요. 어, 그런 학문이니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거짓없이 이분, 이분이 돈을 투자한 게 얼마나 투자했겠어요. 그 프로그램도 백만 원 넘게 주고 사고 뭐 사고 책이 뭐 오만 책이 다 있다 하더라고요. 뭐 거짓말 할 이유는 없고 부산에서 여기까지 예약까지 하시고 연료된 칠십사 세 되신 분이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상담을 하고 가셨는데 시가 틀린 거죠. 예, 분명하게 틀리다고요. 이거 봐야지만도 확실하게 삼십삼 세가 답이 나오고요. 여기서 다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기문한 사람들은 너무너무 하다고요. 그래, 에, 참 안타까운데, 그러니까 학문을 하시면 남들 한 인생을, 한 사람의 인생을 좌우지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직업이 전혀 잘못, 잘못된 직업, 아, 선생팔자인데 다른 팔자 뭐 해라 하든지 요리사를 하라 하든지, 공무원 팔자 아닌데 공무원 해가지고 몇 년 동안 그 시간 보내고, 물론 자기 팔자도 그런 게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자기 팔자라고 도려하기는 너무 그렇잖아요. 무책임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모르시면 운곡 기문을 하시든지, 안 그러면 기존의 기문에 안 맞자 자기 자신도 알거든요. 스스로도 알아요. 기존 기문 하시는 분들 알아요. 아, 분명히 알 겁니다. 그거 모른다 하면 그 말이 안 되죠. 분명히 알 겁니다. 알면 새롭게 공부를 하시든지 상담을 중지하셔야 됩니다. 아, 이 정도도 공부를 안 하시고 어떻게, 예? 시 하나, 시 하나 시도 찾지도 못한다고 말이 됩니까? 보십시오. 이, 이게 안 맞으면 의심을 해야 되거든. 왜 이래 안 맞지? 그러면 앞뒤 시간 보고, 만약에 제 같은 경우는 반, 정반대 시간도 봐요. 어, 어떤 사람은 간혹 그런 게 있었어요. 몇 년 전에 울릉도에서 오신 분인데, 그분이 한 분은 오전 여섯 시라고 하고 한 분은 저녁 여섯 시라 그랬거든요. 부부가요. 그러면 두 분 중에 한 분은 맞을 건데 정반대 이래 놓았을 때에 혹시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전혀 안 맞으면 양쪽 시를 봐요. 하나의 시간, 보통 두 시간이니까 두 개 두 개 보면 여섯 시간 안에는 다 걸려들거든요. 그러면 몇 가지를 물어요. 한 가지는 안 돼요. 한 가지는 안 되고 몇 가지를 묻게 되면 답이 다 나와요. 어, 그래서 이 정도 시 찾는 게 이런 걸 공부를 하셔야죠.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 한 인생을 접하는 데 있어가지고 저한테 공부 배우는 사람도 있어요. 이, 있는데 그 사람은 조금 배워가지고 공부하는, 공부학자 이거 아무 관심 없어요. 자기는 오로지 돈이래요. 그래서 엄청나게 광고를 해요. 블로그 광고도 하고 막 광고해가지고 손님들 엄청나게 끌어모아요. 얼마든지 유혹하는 거죠. 오직 돈 버는 데 관심 있고 이런 데 관심 없어요. 학자로서는. 대충 배운 거 대강 말하면 맞아 들어가거든요. 두리뭉실하게 말해, 말하면 다, 다, 다 걸려들어요. 그래서 지금 시가 틀리다, 명확하게 틀리다 하는 것이 제가 약간 기분이 정말 언짢은 것은 이분이 어떤 분한테 어떤 분한테 배웠다 하는 분이 내가 다 알고 있는 분들이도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분이에요. 책도 내고 강의도 하고 그런 분한테 배우고 막 사, 책도 사고 동영상도 사고 한 분이거든요. 그렇게 자신 있게 그렇게 사람들에게 열변을 하고 자신 있게 하던 분들 이런 거 이 정도도 하나 왜 모르냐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제가 같은 학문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상당히 불쾌하고 이해될 수 없다. 아, 그래서 강의하지 마십시오.
그, 그거 죽은 학문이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유혹하지 마시라고요. 상담하지 마시라고요. 학문에 확실하게 사신이 있을 때 하는 것이지, 한 인생을, 한 사람의 인생을 갖다가 영조지는 거거든요. 망가뜨리는 것이고. 그래서 제가 좀 강하게 이렇게 말, 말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제 말이 틀린가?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 기존 기문은 학문의 논리가 너무도 불성실하고 안 맞아요. 어, 안 맞기 때문에 그걸 찾기가 힘들 건데, 만일에 여기에 대해서 의문이 있거나 있으면 제가 얼마든지 답변해 드릴 테니까 오십시오. 어, 그래 여기에서 요거로서 좀 마치겠습니다.